이 곽가가 나설 수밖에 없겠네.
제게 어디 있나요?
불타라.
제게 오세요.
가자.
이쪽이다.
화조 강림. 이런 건 어떻습니까?
고요한 참 이상 여기에 마무리 당신 별이 왔습니다.
여기 멍드는 영원히 너희를 등지리라.
태초의 별로 몰아가군요.
환희 축가를 불러라.
쉽군요. 화조 강림.
야! 자, 갈라져라.
좀 춥지요.
그만하세요.
여차.
이리 가라. 불세왕. 가자.
생명의 빛.
불타라.
자, <laughs> 버텨보시죠.
저에게 오세요.
혈마 흡기고 만물의 의지가 돕고 있어요.
이상이 사라지고 이상이 사라지고.
이쯤인가?
어차!
불타라.
야!
제게 오세요.
가자. 이리 화조 강림.
얏!
허무 음률 속에
이런 건 어떻습니까? 가자. 이리
시간을 멈추겠어요.
오합지졸이 귀찮게 하는군.
좀 춥지요. 가라. 불세왕 강림.
흐아!
내가 왔다.
일찍 왔나요?
불타라. 가자.
내가 상대하지.
가라. 불세왕 강림.
통을 재어주마.
이리 불타라. 가자. 가라. 불세왕. 이리 이런 건 어떻습니까?
모조리 부숴주마.
가자. 화조
아직 놀라긴 이르다.
불타라.
못할 거다.
그만하세요. 이상이 사라지고 만물의 너희 사라지고.
달로 만들어 주마.
쉽군요.
일찍 왔나요?
불타라. 가자. 화조 강림.
휴식의 시간은 끝입니다.
모두 물러서라.
저에게 오세요.
숨통을 재어주마.
조화롭지 못하군요.
기다림은 끝이다.
만물의 의지가 돕고 있어요.
분쇄해주마.
좀 춥지요. 이리 가라. 불세왕.
아직 놀라긴 이르다. 우와!
이런 건 어떻습니까?
더 견고하게.
시간 됐습니다. 상처뿐인 시간입니다.
그만하세요. 이상이 만물의 의지가 돕고 있어요.
사라질 시간은 멈춤. 자,
쉽군요. 불타라.
분쇄해주마.
가자. 화종.
가루로 만들어주마.
불타라. 이리.
더 견고하게. 아직 놀라긴 이르다.
공주님, 여기 계셨군요.
우와!
내가
아!
고통을
이에요.
제게 오세요. 이상은 사라질 뿐.
기다려. 보신
너희를 등지리라.
기다림은 끝이다.
이상은 사라질 뿐.
덤벼라! 가자!
내일
가자! 이곳이 무신의 대지다!
백성을 위해 오직 전진만 있을 뿐.
아!
백성의 분노를
피어라 홍련!
훌륭한 영지로 들으시지.
청룡은 내가 된다.
약한 것들은 죽어라! 이곳이 무신의 대지다! 아! 약한 놈은 모두 파멸해라!
이 삶도 그 시간이에요.
비켜라! 쓰러져라! 쓰러져! 약해 빠진 놈들아! 피어라 홍련!
멈추세요. 보기보다 아플 겁니다. 행동을 불허합니다. 이 땅에서 시작해봅시다. 하늘이
청룡은 내가 된다.
피할 수 없습니다. 멈추세요. 나의 공주님을 위해.
괜찮아, 괜찮아.